안녕하세요. 달큼쮸스의 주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어, 공포게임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비에서 생존하는 게임인데요. 그 다섯 명 공략으로 공포게임을 하려고 했지만 그 저희 팀원들의 문제가 생겨서 예, 이후에 공포게임이에요. 나중에 제대로 찍도록 할게요. 시간이 안 돼서 예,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일단은 이 게임은 좀비에서 생존하는 게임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건 뭐야? 화염병으로 놓네. 음, 제가 레벨을 조금 올려놨어요. 하면서 그래도 어, 문제다. 활성. 언제나 샷건은 헤드샷 시에 필수합니다. 헬. 장전이 꽤 빨라서 나쁘진 않아요. 보통 기본총인데도 이게 세가지고 샷건이어서 기본총을 다 샷건을 주라고요? 제가 좀 총을 잘 못 쏘는데 음, 뭐야, 이거 잡았나 스나이퍼? 오케이, 했나? 나와. 와, 임마. 총알이 거의 다 떨어졌어. 이러면은 이러면은 망한 거예요. 총을 얻어야 되는데 총알을 얻을 만한 게 없어요. 이, 이 게임에서는. <clears throat> 저 재장전. 대가리? 대가리? 마지막 한 발이거든요, 이거. 저는 권총 있다는 거? 이게 되나? 권총인데 그냥 권총을 할까요? 아니야. 아이고, 나는 상남자야. 상, 남자, 남자, 상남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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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, 그냥 총알도 다 떨어졌네, 이거.
어, 살았다! 오! 오! 오, 진짜 말없이 했어요, 저. 아니, 이게 산탄총이 더 좋은 산탄총이 있긴 한데, 그거는, 뭐야, 이거. <laughs> 올박샷? 그거는 이제 써놨긴 한데, 이게 조금 뭐라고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처음 써보는 건데요. <laughs> 이것만 써가지고. 기프트 랩? 이건 뭐, <laughs> 뭐예요? 어, 이게 제일 멋있네요. 전 준비됐어요. 백이렙이 있네? 오, 이거 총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세요? 반짝반짝? <clears throat> 총알도 많을 겁니다. 감기 이슈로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예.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총알 더 많네요. 예, 여덟 발. 어. 여덟 발이어서. 아, 두 발이었는데. 어. 어디요? 어디요? 여기요? 저기요? 어디요? 어디야? 어디야? 저거다. 맞추면 했네. 저기 좀비였어요. 아, 내 에임이 조금 구대지긴 한데. 에임이 제가 좀 쓰레기거든요? 알람 소리 뭐야? 알람 소리가 아닌가? 뭐? 오, 오, 좀비가 왜 이렇게 안 오지? 아까보다 더 적게 오는 느낌이다. 응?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인가? 진짜 기분 탓인가, 이거? 안 온다. 진짜 안 온다. 그래도 다음은 오겠지? 안 온다. 진짜 안 와. 이걸 안 와? 온다, 온다. 이걸 안 올 리가 없. 안 온다. 오랜만이야. 뭐? 뭐 이상한 거 날렸는데요? 나만 본 거 아니죠? 시청자분들도 봤을 거라고 생각해, 나는. 뭐 하는 곳이길래 애들이 이렇게 많아? 아니, 사람이 있었구나. 괜찮으세요? 좋았어요. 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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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나이스! 하나, 하나, 하나. 샷건 총알 또 나이스 하네요. 아, 진짜. 음, 음, 음. 샷건 총알 또 나이스 하죠? 음, 잡았어요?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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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걸리네요. 오, 해버렸으니까 좋네요. 피가 없다, 피가. 다른 건 다 좋은데 피가 없어요, 피가. 죽어. 후. 시내를 시전해서 죽여버렸어요. 사람인 줄 알았네. 어. 나를 죽였어. 어, 깜짝이야. 이 게임은 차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. 어. 차분히 대응한다. 끝. 진짜 그게 끝인 것 같은데. 오씨, 뭐야. 뭐야. 지나가면서 죽는 거구나. 오, 깜짝이야. 오! 뭐야, 뭐야. 살려줬어. 아, 근데 치가, 진짜 피가 주황색이다. 피가 주황색이다. 살려줘. 살려줘는 아니긴 한데. 옆에 백일에 비한 분 계시는데, 어떻게 있는 거지? 화염병은 못 얻고. 아, 화염병 왜 나는 못 찍냐고. 오, 깜짝이야. 오, 오, 오. 애들이 너무 약한데요? 내가 센 건가? 고독한 시간이 흐르고 주한이는 결국에 좀비들을 상대할 수 있게 되었다. 라는 그런 감동적인 맞나? 어. 이거 뭐야? 깨트릴 수 있나? 오, 뭐야? 왜, 왜 되지? 그냥 난 너만 죽이고 간다. 이거지. 응. 살았어. 유. 예삐! 와.
레벨은 십사 렙이 됐어요. 십사 렙이 되면은 얘를 할 수 있는데요. 이거 뭐야, 이거 총. 데미지가 일단 겁나 약하고요. 예, 살게요. 아니, 간지, 어, 간지 뒤지잖아요. 그죠? 간지 죽잖아요. 예? 간지 뒤지는데. 여기 쇼티가 있나? 아, 내가 처음에 쓰던 게 쇼티였나? 음, 음, 극장소 시작하는 거지. 한 방에 죽일 수 있었는데, 이제는 한 방에 못 죽일 것 같아. 여기는 저기 옆 게임에 있는, 옆 이제 사람들이 총싸움하는 그 게임에 있는 자동 발사 기능은 없는 건가? 아, 나 망하는 건데. 어, 나왔다. 오! 자, 한 성능을 볼까요? 우리 멀리 있는, 멀리 있는 좀비스를 먼저 보고 먼저 때리는 선빵 필승. 음, 잘했다. 나이스. 근데 아쉬운 게 한 가지 있는 게, 뭐야, 얘. 얘 뭐하는 애야? 너 뭐하는 애니? 아, 에너지 드링크. 헤드샷. 이게, 어? 아니, 이거 총 왜 이래? 이거 샷건보다 쓰레기인데? 여러분, 이거 샷건보다 쓰레기예요, 이거. 장 쓰레기예요. 어, 이제분이 아닌 것 같기도? 어? 어, 나 좀, 어, 쓰레기예요. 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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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개쓰레기. 오, 씨. 옆에 있는지 몰랐어요. 총알이 왜 빨리 달지? 뭐, 열일곱 발밖에 없어. 어, 이제 이런 걸로 총알을 채울 수가 있나? 아닌데? 안 채워지는데? 안 채워지잖아! 어, 뭐야, 이거. 음. 아씨, 이거 권총 써야겠다. 권총 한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
달리면서 장전을 해야 합니다. 버릇이에요. 아유, 이제 맵이 왜 이래, 이거 근데. 좀비였어. 한 발 한 발씩 소중하게 써야 돼. 그래. 음, 깜짝 놀랐어. 아, 갑자기 피가 왜 달지? 데미지가 세긴 하네요, 확실히. 수탄이다. 수탄 투척. 야삐! 펑 하고 터지나? 아니요, 터지네. 마지막. 아니, 일 분 남았는데 이거를. 다리? 아니. 한 발 한 발 진짜 소중히 써야 돼요. 아씨, 세 발! 세 발이면 한 마리는 잡지 않나? 대가리는. 오씨. 어! 화면이 이상해요. 아! 그냥 일단 써. 이렇게 도망쳐. 진짜 살려주세요. 이십 초 동안 뺑뺑이만 찍었다. 남총알도 딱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. 어, 좀비 좀. 살려주세요. 어, 어, 어! 와, 십오 렙 됐어요. <laughs> 와, 야, 네 명 살았대. 나 이렇게 많았는데 네 명밖에 안 살았다고? 말도 안 되는데, 이건? <laughs> 이건 말도 안 되는데, 이게 무슨 일이 아니야, 이거. 이게 무슨 일이 아니에요, 지금. 이, 이게 톰슨 뭐야. 레디 됐어요. 이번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이거 한번 써보자.
빠르게 starting. 아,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starting이 뒤에 뭐가 있으면 그게 starting이 아니지, 뭔. 아니, 싹 다 영어에서 근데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어, 뭐야, 끌 수가 있네? 에? 나 ready 돼 있잖아요. 나 ready 돼 있잖아. What the hell? 아, 잠깐만, 나 ready 돼 있... 어... <laughs> 아, 이거, 이거, 뭐, 뭐, 뭔, 이, 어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그럼, 오늘 좀비에서 살아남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